우리글 한글을 생각하다. 우리글 한글을 생각하다. 금년 이천이십이 년은 열일곱 번째 맞이하는 서울 문학인 대회입니다. 그리고 이 부에는 어, 우리 한글을 매개로 문학 창작 활동을 펼쳐가시는 시, 시조, 동시, 그리고 소설, 수필 각 장르의 대표적인 선생님들을 모셔서 낭독과 그 주변 말씀을 듣는 순서를 마련했고요. 지금으로부터 이천이십이 년 서울 문학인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한국 문화가 전파되면 우리말 한국어가 따라갑니다. 한류가 전파될수록 우리글 한글이 퍼져나갑니다. 널리 널리 퍼져나가면서 한국인의 얼과 꿈과 삶을 세계인들에게 그대로 전합니다. 어느 결에든 그 결의의 말과 글 속에는 그 결의의 모든 것이 알알이 깃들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파란색 도록인데요. 구슴맞이 중리 신현득 시화전이라는 겁니다. 이주영 선생님께 신현득 선생님의 동시를 대신 좀 낭독해 주십시오 부탁을 드렸습니다.
선생님이 이제 올해 아까 말씀 구십이시고, 어, 이번에 이제 도봉, 정말 도봉구에서 하셔서 도봉 구민회관을 빌려가지고 한글 서체를, 서예를 위해서 또 그 난리에 계속 쓰세요. 근데 일주일에 한 번씩 또 후임, 이 후배들을 위해서 동시교실을 열어주셔서 강의도 하시고 그것도 쓰시고 하는데 그거 하시다가 굉장히 힘드셨나 봐요. 이제 구월 한 달, 이십 일 동안 거기서 어, 했는데 그때 계속 나오셔가지고 후배들 본인들 오면은 안내해주고 설명해주고 하시다가 아마 너무 좀 무리한 게 아니셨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사실 저하고는 이제 동시로 하시지만 또 어, 초등학교 교사로서 이제 선배이시고, 어, 그 다음에 올해가 이제 어린이날 백 주년, 방도환 선생님이 어린이날 발표 백 주년이었어요. 그래서 올해 제가 이제 어린이날 백 주년 그 기념사업 단장 대표를 했고, 또 우리 신현득 선생님이 어, 또 지도 고문을 맡아주셔가지고, 어, 올해 한 백 곳에서 백 가지 행사하는데 또 많은 부분에 축사해 주시고 시도 읽어주시고 그러셨어요. 그러셨는데 이렇게 못 오셨네요. 아, 그래서 제가 그 신현득 선생님 걸 잘 읽지 못하게 읽기도 하지만 그냥 이렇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현석님 노래 부르는데 좀 다시 이제 힘을 내셔서 백수를 넘겨드리시기를 바랍니다. 동시 내 몸 떼어서 세 동무를 살린 소율, 신현득 아동문학가. 내 심장을 떼어서 남을 준다는 건 쉬운 일 아니죠. 내 신장을 떼어서 남 주는 일도 아주 어려운 일이죠. 그렇다면 자기 신장 하나, 자기 신, 신장 둘을 떼어줘 동무 셋 살려낸 소율이는 너무 착하죠. 어느 날 난데없는 사고로 소율이가 의식을 잃었어요. 전부터 폐암을 앓던 엄마의 병실에 나란히 의식이 돌아오지 않았죠. 음식을 한 모금도 못 넘겼죠. 정신 차려봐라 소율아. 아빠 여기 있다. 엄마도 여기 있네. 무슨 수로도 소율이 의식을 되돌릴 순 없었죠. 웃음이 예뻤던 소율이었는데 강아지, 고양이에게까지 안녕 인사하던 소율. 꽃핀 나무에도 안녕 하던 소율이었는데 그러다가 엄마를 먼저 보내고 슬픔 속에서 아빠가 소율이 코로 영양을 주입하려는데 따님의 목숨이 며칠이면 끝날 거라는 의사의 진단. 그리고 의사의 말이 따님 심장과 신장을 기증하면 세 사람 아들을 살리게 된다는 얘기. 듣고만 있던 아빠가 그런 중대한 일을 아빠 혼자 결정할 수 없지요. 심장의 주인 소율이한테 물어봐야지요. 의식 없는 소율이한테 아빠가 물었죠. 소율아, 어쩔까? 내 신장, 내 신장을 남기고 가겠니? 그리고 몇 시간 뒤 꽃밭을 뛰어다니는 소율이가 나타났죠. 아빠, 여기는 아빠가 자주 말하던 금량의 꽃밭이야. 엄마도 여기 와 있다? 내 심장과 신장으로 동무 셋을 살려줘라, 아빠. 분명히 인자 소율이 허락이 난 거죠. 꿈을 깬 아빠가 그만 펑펑 울어버렸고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삼일 조선일보 기사를 보고.